의사 선생님, 이건 진짜 마법 같은 경험이에요.
한국의 전통의학인 한의학은 수천 년 동안 동양에서 이어져 온 자연 중심의 의학 체계로 인체의 기, 혈, 음양의 조화를 중시합니다. 침술, 뜸, 한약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몸의 흐름을 바로잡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 한의학을 처음 접한 외국인의 고통스러운 삶이 어떻게 조금씩 바뀌어갔는지를 그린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2019년 가을, 프랑스 출신의 방송작가 리사 마르탱 씨는 영국에서의 바쁜 업무와 오랜 스트레스로 인해 몇 년째 만성 두통과 어깨 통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많은 이야기를 전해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했지만 원인을 찾지 못한 채 진통제에만 의존하며 살아가던 그녀는 어느 날 촬영차 찾은 서울에서 뜻밖의 전통 한의원을 방문하게 됩니다. 서울 종로구의 조용한 골목에 자리한 작은 한의원. 이곳에서 리사는 생애 처음으로 침치료를 받게 됩니다. 의사는 차분하게 그녀의 맥을 짚고 말보다 손으로 느껴지는 이상을 하나씩 짚어나갔습니다. 침을 놓고 뜸을 얹은 뒤 따뜻한 한 잔의 탕약을 내주던 그 순간, 리사는 자신의 어깨에서 수년간 눌러왔던 돌덩이 같은 무언가가 서서히 풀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통증이 한 번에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엔 설명할 수 없는 신뢰감이 싹 텄습니다. 이 낯선 나라에서 낯선 치료를 받았을 뿐인데 어쩐지 숨통이 트이는 느낌. 그리고 이 작은 변화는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것들을 하나씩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그날 밤부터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한의원을 다녀온 날 밤 리사는 호텔 침대에 누워 오랜만에 깊은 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몸의 긴장이 조금 풀렸는지 생각보다 빠르게 잠에 들었고 꿈속에서 오래전 유년 시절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날 그 충격 이후로 그녀는 긴장된 자세로 살아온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뜬 리사는 베개가 젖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통증은 단순히 근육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한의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몸의 기운이 맺히면 마음도 흐르지 않습니다. 리사는 처음으로 내가 아픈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통증을 단순히 없애는 것을 목표로 하기보단 스스로의 삶을 다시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일 아침 작은 한의원으로 향하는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한의원에서의 두 번째 치료는 첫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리사는 점점 의사의 진료 방식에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맥을 짚고 그녀의 얼굴빛과 말투, 걸음걸이를 세심하게 살폈습니다.
그리고 늘 마지막엔 짧은 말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오늘은 눈이 맑으시네요. 어제보다 어깨가 부드러워졌습니다. 그 말들은 단순한 관찰이 아니었습니다. 리사에게는 마치 마음을 쓰다듬어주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한의사의 침술과 탕약은 몸을 어루만졌고 그의 말들은 마음을 치유했습니다. 서양의 병원에서는 숫자로 통증을 설명하고 검사 수치로 진단을 내렸지만 이 작은 한의원에서는 나라는 사람이 진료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리사는 그 사실만으로도 치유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치료 4일째 되던 날 리사는 영국에서 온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함께 일하던 동료 PD가 갑작스럽게 하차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계약이 밀리고 프로젝트가 중단될 수도 있다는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쏟아졌습니다. 전화를 끄는 그녀는 무릎을 끌어안고 조용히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잊고 있었던 어깨 통증이 다시금 고개를 들었습니다. 한의원을 찾아간 그날 의사는 그녀를 조용히 앉히고 아무 말 없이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오늘은 침을 놓지 않겠습니다. 대신 따뜻한 차만 드릴게요. 그렇게 내어준 생강차 한 잔. 리사는 두 손으로 잔을 꼭 쥐고 마치 모든 감정을 뿌리째 들어올리는 듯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의 통증은 단순히 몸이 보내는 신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향한 외침이었고 자신을 향한 무언의 SOS였습니다. 그날 이후 리사는 매일 한의원 문을 열면 은은하게 퍼지는 약재 냄새가 익숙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게만 느껴졌던 쑥과 감초, 황기향이 이제는 마치 오래된 기억처럼 마음을 안정시켜 주었습니다. 리사는 어린 시절 감기에 걸렸을 때 어머니가 끓여주던 민트차 냄새를 떠올렸습니다. 자신도 몰랐던 그리움이 하나씩 되살아났고 그 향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감싸 안는 듯 했습니다. 한의원에서의 시간은 점점 리사의 일상 깊숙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 몸을 고요히 내려놓는 시간. 침과 뜸이 반복되며 몸의 경직이 조금씩 풀려갔고 그녀는 어느새 진통제를 찾지 않아도 하루를 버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통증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되찾아가는 듯한 기분. 그것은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감각이었습니다. 한의원 근처 골목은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바닥을 밟으며 리사는 매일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골목은 단순한 치료의 길이 아니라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의 일부처럼 느껴졌습니다. 동네 가게 아주머니가 반갑게 인사하고 가끔은 길가 벤치에 앉아 햇살을 쬐며 차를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몸은 여전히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었지만 마음은 어느 때보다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가 단 하나의 순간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에 스스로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침 한 자루가 가져온 변화, 그리고 그 침을 놓은 의사의 따뜻한 시선. 리사는 이제 매일을 살아낸다가 아니라 살아간다는 표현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치료를 마치고 돌아가려던 리사에게 의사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근처 공원까지 산책 괜찮으시겠어요? 갑작스러운 제안이었지만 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한적한 산책길을 함께 걸으며 아무 말 없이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만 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분이 흘렀을까 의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람의 통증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울어요. 리사는 무언가 가슴속에 묻혀있던 문장이 끄집어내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의사는 리사의 과거를 굳이 묻지 않았지만 그녀가 살아온 시간들을 이해하고 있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리사는 단순히 침 맞고 약을 먹는 시간이 아닌 스스로의 마음을 마주하는 시간을 살고 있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치료를 받으며 통증은 점차 옅어졌지만 리사는 그 과정이 단순한 완쾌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의사는 그녀에게 조용히 작은 노트를 건넸습니다. 마음이 무거울 땐 여기에 남겨보세요. 노트 첫 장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몸보다 먼저 고장나는 건 언제나 마음입니다. 리사는 그날 처음으로 아버지를 잃은 날의 감정, 사랑했던 사람에게 받은 상처, 홀로 외국에서 살아남기 위해 참아온 감정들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 글자들은 점처럼 흩어져 있었고 때로는 눈물로 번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고통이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리사는 자신이 치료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치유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서울에서의 치료가 어느덧 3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리사는 한국에 더 머물기로 결정하며 돌아가야 할 프로젝트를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그 선택은 그녀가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치료를 마치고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제 날개가 조금 펴지셨네요. 그 말에 리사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부서졌다는 것도 모르고 날개를 접고 살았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픈 몸이 아니라 아프다고 말하지 못한 마음이 더 큰 상처였다는 것도요. 진통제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약보다 더 큰 위로가 되는 순간을 리사는 이제 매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 리사의 귀국 일정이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날 그녀는 한의원 문을 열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침대에 누운 그녀에게 의사는 오늘이 마지막 침 치료임을 말했습니다. 이번엔 심장 자리에 침 하나만 놓겠습니다. 그 침은 이전과 달리 깊이 아프지도 따뜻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눈물이 났습니다. 치료를 마친 뒤 의사는 리사의 손에 작은 봉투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손글씨로 적힌 편지와 함께 향이 배어있는 쑥뜸 한 조각이 들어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당신이 아프지 않기를 언제나 그 마음으로 침을 놓았습니다. 잘 가세요. 리사는 그날 서울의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그 어떤 치료보다 깊이 스며든 시간이었습니다. 프랑스로 돌아간 리사는 이전과는 다른 일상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여전히 바쁘고 여전히 예측할 수 없는 방송작가의 삶이었지만 그녀의 내면에는 한결같은 평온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몸의 통증은 거의 사라졌고 무엇보다 자신을 이해하고 돌보는 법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 그녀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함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켠에는 서울의 그 골목과 한의원이 자주 떠올랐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진짜로 치유받은 것은 그곳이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치곤 했습니다. 리사는 가끔씩 침대 머리맡에 두었던 작은 봉투를 꺼내 쑥뜸의 향기를 맡았습니다. 그 따뜻하고 은은한 냄새는 그녀를 다시 서울로 데려다주는 듯 했습니다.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일이 풀리지 않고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 있을 때 쑥뜸을 바라보며 잠시 눈을 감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도 누군가의 고통 앞에서 조용히 침을 놓고 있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편지지에 천천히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저 잘 지내고 있어요. 덕분에요. 그로부터 1년 뒤 리사는 개인적인 휴가를 이용해 서울을 다시 찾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가방을 끌고 종로로 향했습니다. 한의원 근처 골목은 그대로였고 그 익숙한 약재 향기도 여전히 공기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의원 문 앞에 도착한 순간 그녀는 멈춰섰습니다. 문 위에는 휴업 중이라는 작은 종이 쪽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전화번호도 없이 리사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텅 빈 듯한 기분이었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억지로 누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대로 느끼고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리사는 근처 찻집에 들어가 차를 한 잔 시켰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그 골목을 바라보며 그녀는 조용히 노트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동안 써내려갔던 감정들, 몸이 보낸 신호, 그리고 치료실에서의 나날들. 그녀는 그 모든 이야기를 조용히 하나씩 다시 읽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책으로 출간된 적도 방송에 나온 적도 없었지만 리사 자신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그 기록의 마지막 장을 쓰기로 결심합니다. 서울을 떠나기 전날 밤 리사는 그동안 써왔던 노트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한 줄을 남겼습니다. 나를 치유해준 당신의 이름은 아직도 모르지만 그 마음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녀는 다시 쑥뜸 조각을 조심스레 봉투에 넣고 책갈피처럼 노트에 끼워 넣었습니다.
누군가의 이름 없이 남은 이 치료의 기억은 오히려 더 오래도록 그녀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게 될 것입니다. 비행기에 오르기 전 리사는 마지막으로 서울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프랑스에 돌아온 뒤에도 리사는 한의원의 이름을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여전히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리뷰도 주소도 누군가의 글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잠시 세상에 나타났다가 조용히 사라진 공간처럼. 그러나 리사는 더 이상 그 존재를 확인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름이나 정보보다 자신이 받은 따뜻함이 더 분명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이름 모를 감사는 그 자체로 진심이었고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어느 날 리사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린 동양의학 강연회에 우연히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을 듣던 중 발표자가 한의학에 대해 설명하면서 몸과 마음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문장을 들은 순간 리사는 자리에서 일어나 조심스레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한국에서 경험한 일을 짧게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가 끝나자 사람들은 조용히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날 이후 리사는 매달 한 번씩 한의학과 관련된 에세이를 써서 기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침대 머리맡에 여전히 그 쑥뜸을 두었습니다. 한 번은 친구가 그 향에 대해 묻자 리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내 인생을 바꿔준 향기야. 친구는 농담처럼 웃었지만 리사는 진심이었습니다. 그 향은 단순한 약초의 냄새가 아니라 마음을 감싸 안아준 온기의 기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향기만으로도 리사는 지금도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리사는 편지지 위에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이번엔 실제로 보낼 곳도 받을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한 사람에게 보내는 마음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당신은 제게 침을 놓았지만 사실은 삶을 이어주는 줄을 묶어주신 거예요. 그때 당신이 말없이 잡아주신 손이 지금까지도 제 마음을 놓지 않고 있어요. 편지를 다 쓰고 봉투에 넣은 뒤 그녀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았습니다. 편지를 보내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마음은 이미 닿아 있었으니까요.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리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작은 한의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치료를 받던 공간, 말없이 바라봐주던 눈빛, 따뜻했던 차 한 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쑥뜸 한 조각. 그 모든 것이 지금도 그녀의 삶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무언의 약속처럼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다시 만날 수 있을지조차 모르는 사람. 하지만 리사는 믿었습니다. 마음으로 연결된 인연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한 사람의 진심은 때로 수많은 약보다 강한 치유가 됩니다.
오늘 이야기 속 리사처럼 누군가의 말 한마디, 작은 손길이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나누는 마음이 바로 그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